자, 보세요. A가 0과 1 사이 함수 fx는, 자, a를 뭐로 하는? 밑으로 하는 로그 함수인데 0과 1 사이에 있으니까 뭐 한다? 뭐 감소한다. 그런데 이제 보기 기역, 니은, 디귿 추론하라는 거고, 자, 일단 여기에 x와 y는 모두 양수니까 니네 어디에서만 생각하면 되겠니? 1, 4에서만. 감소하는 로그 함수니까 뭐 이런 식으로 니네가 떨어졌다라고 생각하고, 자, x, y 모두 양수니까 이제 1. 원래는 이 밑으로 떨어졌겠지, 이렇게. 그래서 이 상태를 y는 누구? Fx. 뭐 굳이 표현하자면 로그 ax. 자, 이렇게 생각하면서 기역, 니은, 디귿 추론하는 거지. 자, 일단은 뭐 사실은 fx를 줬기 때문에 실제로 니네가 하나하나 다 확인을 해도 돼. 또는 이제 로그 함수의 특징을 이용해도 되겠지. 뭐 일단은 기역 봅시다. 자, 일단은 기역이라는 거를 니네가 볼 때 f의 a분의 1 x를 니네가 이렇게 생각하는 게 낫지? 그지? a분의 x를 a분의 1의 x처럼 해서 어디 자리에? x 자리에 들어가는 거야. 그러니까 이제 얘하고 얘를 이제 진수에 곱이 되는 거니까 얘는 떨어지면서 마이너스 1 되는 거고, 그지? 그대로 x. 그러니까 이제 요 놈의 모양을 니네가 누구처럼 생각해? Fx. 그러면 f의 a분의 x는 마이너스 1 플러스 fx니까 오케이. Fx 마이너스 1 맞아. 이렇게 그냥 주어진 함수 그대로 써도 되겠네요. 자, 니은을 봅시다. 그럼 니은에서 너희들한테 질문한 건, 자, 니은에서 질문한 건 사실은 니네, 자, 요 x분의 1이라는 건 실제로 니네 f의 누구야? X의 마이너스 1제곱. 자, 그래서 뭐 지수와 로그에서 많이 나오는 표현이지. 얘 떨어진 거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누가 되겠어? 자, 여기 마이너스 1 들어가니까 떨어지고 그대로 x. 그래서 마이너스 누구? Fx. 뭐 이런 꼴로 니네가 표현이 가능한 거지. 얘는 마이너스 fx. 이해됐습니까? 따라서 니은식을 우리가 표현을 하자면 그러니까 어떻게 돼? Fx 플러스 요 놈인데 얘가 마이너스 fx가 되는 거니까 1이 아니라 누가 됐겠어? 0이 됐네요. 따라서 너는 탈락. 뭐 특별한 건 아닙니다. 자, 이제 뭐 사실 굳이 보자면 요 디귿의 이 의미를 니네가 뭐 준비했을 거라고 믿겠습니다. 그지? 니네 뭐 1학년 과정 뭐 심화 유형을 했다든지 아니면 1학년 과정에서 요거 어디에서 나오겠어? 함수 파트, 그지? 함수의 뜻, 뭐 함수의 어떤 성질. 자, 보통 함수가 위로 볼록이다, 아래로 볼록이다, 또는 오목하냐, 볼록하냐 이런 거를 질문하는 여러 가지 표현이 있는데, 이런 식의 함수식으로 주어졌을 때 우리한테 질문하는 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 아래로 볼록. 물론 뭐 이쪽 부분이 있어도 되는데 일단은 아래로 볼록하다. 아래로 이렇게 볼록. 그 이유는 뭐 이런 얘기야. 자, 2분의 fx 더하기 fy는 마치 뭐 x에서의 함수값, y에서의 함수값의 합의 평균, 산술 평균 느낌. 그 다음에 요 안에는 누가 있습니까? 실제 x, y, x 좌표들의 산술 평균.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니네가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를 그대로 x라고 보세요. 그러면 이제 얘를 니네가 누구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fx라고 생각하면 되지. 이 그래프를 f라는 함수라고 생각을 합시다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에 이제 니네가 뭐 y 둡시다. 그러면 이제 얘는 누가 되겠어? fy가 되겠지. 그러면 실제로 요 fx와 fy의 여기 반 있잖아. 그지? 여기에 땡땡 땡땡. 바로 요 놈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2분의 fx라는 함수값, fy라는 함수값이 여기지. 그 다음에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x와 y니까 여기에 다시 반이 있을 거 아니야, 그지? 여기 이렇게 뭐 어떻게 할까? 이렇게 합시다. 그러면 이제 여기가 누가 되는 거냐면 이제 2분의 x와 y. 그래서 x좌표의 산술 평균이 되는 거야. 그러면 요 놈이 올라갔을 때 요 값이 바로 누가 되는 거냐면 f의 2분의 x 플러스 y 이렇게 된단 말이지. 그러니까 x좌표의 산술 평균의 함수값보다 각각의 함수값, 각각의 함수값의 평균이 더 크다라고 주어졌을 때가 뭐냐? 아래로 이렇게 볼록했을 때. 그래서 이 표현의 의미가 아래로 뭐하다? 볼록. 뭐 이 말을 니네가 어떻게 잡을 수 있냐면 뭐 감소한다라고 표현하기는 그래. 왜냐면 여기서 니네가 의미를 좀 잡았으면 좋겠는데 감소하는 함수라고 표현했을 때는 뭐 1차 함수로 해자 그러면 이런 놈이 감소하는 애야. 그런데 곡선으로 표현했을 때는 이렇게 돼도 감소고, 그지? 이런 식으로 위로 볼록하면서 해도 감소고, 자, 요렇게 아래로 볼록하면서 있어도 감소입니다. 그죠? X가 커질 때 Y도 작아지니까. 그러니까 이런 위로 볼록, 이런 아래로 볼록을 통째로 감소 함수라라고 하는 건 지금 그렇잖아. 그러니까 이 디귿의 의미는 아래로 볼록하다. 어디? X와 Y 이 정의역이 속해 있는 곳에서 아래로 뭐하다? 볼록하다. 아래로 볼록하다. 그래서 감소함수다라고 표현하는 건 어색해. 왜냐면 직선일 때는 이거 하나밖에 없지만 곡선일 때는 이렇게 위로 볼록하면서 감소할 수도 있고 아래로 볼록하면서 감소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표현을 감소한다라고 할 수는 없고 아래로 볼록이다. 근데 어때? 아래로 볼록 맞지요? 그지? 따라서 디귿 오케이. 니은 탈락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이거 표현 연습했습니다, 니네. 반대로 요 놈이 이렇게 되면 뭐야? 위로 볼록이 되겠지. 위로 볼록. 이런 놈이 되거나 이런 놈이 되거나 하여튼 위로 볼록. 됐지?